Little town on this special night. And here we are in the car on our way back home to be with those.
스피커와 앰프의 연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미 연결한 상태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피커와 앰프는 이 스피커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고요. 스피커 케이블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일단 스피커 쪽에 케이블을 뽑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 플러스가 동색입니다. 마이너스가 은색이시고요. 그 스피커 뒤에도 보시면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빨간색은 플러스, 검정색은 마이너스. 그래서 그 순서대로, 그 표기에 맞는 순서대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 스피커는 연결 다 되셨고요. 앰프도 똑같습니다. 앰프의 뒤편에 보시면 빨간색과 검정색이 있어요. 여기에도 역시 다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플러스와 마이너스. 방금 전에도 말했, 말했다시피 케이블에서의 은색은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케이블에서의 동색은 플러스. 똑같이 연결하시면 됩니다.
항상 매장 음향이나 카페 음향에서 스피커를 먼저 선택하시면 다음 고려해야 할 부분은 앰프를 어떤 거를 선택하시려냐 하는 부분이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매장 평수에 따라서 스피커를 선택할 수가 있는 동시에 저희는 항상 보통 세 가지 종류의 앰프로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채널, 사 채널, 육 채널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채널, 이 채널이라는 것은 볼륨이 두 개가 있고요. 사 채널은 볼륨이 네 개, 육 채널은 볼륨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육 채널이나 사 채널이나 이 채널이나 채널당 출력은 다 똑같습니다. 최 맥시멈 출력은 백 와트입니다. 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핵심적인 차이는 꼽는 단자가 수량이 달라요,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꼽는 데가 네 개가 있습니다. 채널당 스피커 두 개를 달 수가 있으니 총 네 개. 사 채널은 제일 많아서 여덟 개, 육 채널은 제일 많아서 열두 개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앰프를 선택하실 때는 스피커 수량에 맞춰서 앰프를 채널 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특별한 거는 없고요. 출력은 채널당 다 똑-, 똑같기 때문에 채널 부분만 고려해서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